계단을 찍자. 그치? 무슨.
저희는 지금 에버랜드에 왔고요.
예. 아, 티비 개 무섭게 생겼어.
어, 여기 있는 주주 비행기도 사라졌네.
어머. 어, 고양이.
뭐야? 고양이가 있다고?
좋은데. 응.
부터 롤링 한, 한 시부터. 다 내려왔다.
에버랜드. 진짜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? 진짜 사람.
그냥 오늘 사람 없는 날인데.
진짜 없어, 사, 사람.
이렇게 막 얘기하면 사람 많이 온다고.
아, 미안. 와, 무서워. 아, 무서워 죽겠네. 음, 사람이 없어. 사람이 없어요. 아, 씨. 아, 좀 천천히 가주겠니? 약간 진짜 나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해. 아, 진짜 무섭다. 어머.
허리 마구마구 돌려주세요.
아니야?
아찔했던 몸을 마치 빨간 색깔의 하나 열차 이렇게 안전하게
미친 개무서워. 야. 길어졌어?
줄었다.
어. 어?
네, 사파리월드 출구 삼십 분 소요될 예정입니다.
그래. 사파리. 네.
티익스프레스 두 번을 탔고요.
이제 사파리.
지금 이제 사파리 월드로 왔고 오늘 눈치 게임에 진짜 대대대 성공해서 T 십 분 기다리고 이십 분?
응.
십 분 이 정도 하고.
어, 맞아요. 아, 레전드.
맞아요.
와.
시베리아 백두대간에 걸쳐 서식하기 때문에 털 길이가 길고 배와 옆구리에 두터운 지방층이 있는 친구들이에요. 한때는 전 세계를 호령했었던 우리 한국 호랑이 친구들, 현재는 안타깝게도 개체수가 줄어 멸종 위기종에 지정돼 있는 친구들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이 필요한 친구들이에요.
어,
저 큰 앞발로 사냥을 하는 친구들입니다. 현재 우리나라 지리산에도 자연방사돼 있는 친구들입니다.
얼굴 가려.
입니다. 그리고 우리 곰 친구들은 사람과 골반 구조가 비슷해서 두 발로 서 있거나 앉아 있어요.
귀여워.
쿵 내려 찍으면 그 힘이 그건 뼈가 아니라 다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.
오, 먹어볼게요.
Very nice.
모두 올 지도에 함께 입장해주세요. 사파리월드 벨크에 의한 승객 방해 없이 횡단보도 사이로 입장.
음.
맛있지?
응.
고추말 맛있어.
음. 자, 갑시다.
난 찍지 않아.
응.
계속 뒤로 가는 사람은 계속 뒤로 가나 봐.
저거 롤링.
눈치 게임.
죄송.
아, 하네? 아직 안 해, 근데 저거.
아, 그래.
저희 저거 방금 땄고요.
<laughs> 진짜. 내가 이걸, 이걸 사게 될 줄은 몰랐어.
전 너무 행복. 전 너무 행복.
안전선 뒤로 두 걸음 물러나 주셔야 입구문 열 수 있습니다. 노란색 안전선 뒤로 두 걸음 물러나
약간 차력거인 닮았는데?
먹어볼게요. 징거버. 와.
아, 정말 뜨거워.
보이나요? 진짜 천천히 먹어.
음. 맛있다. 나 케이에프씨 버거 처음 먹어봐.
나도.
이거 말고 약간 에그타르트나 닭껍질튀김 이런 건 먹었는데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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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급하게 먹어서 너무 배불러.
배부르다고?
살짝 그래.
괜찮아. 나도 약간 다 못 먹을 수도 있어. 음. 이게 닭가슴살이거든.
다리 아닐까?
음, 음. 약간, 음.
가슴살이야?
근데 그게 더 배가 잘 차.
닭가슴살이?
음, 음.
음료수만 시킬 것 같아.
음. 그래도 최대한 많이 먹으세요.
네. 이연속 닭고기야.
음.
이런 공간이 어디? 맛있다.
음.
갓 튀겨서.
음. 음.
어머!
음. 이런 것도 있네요.
시즈닝.
네, 된 것 같아. 예. 오케이.
아, 취소됐네?
뭐가?
판타스틱 윙스.
음.
화장이 진짜 계속 지워져.
음. 아,
자마자 눈에 보이던 허리케인 한번 타고 티 두 번 타고 사파리 가서 사파리 먼저 보고 사파리 바로 옆에 있는 아마존 가서 아마존 타고 더블 락 스핀 타고 그 다음에 롤링 타고 밥 먹고 챌린저스 모시기 하나 타고 바이킹 타고 피터팬 타고 범퍼카 타고 뒤로 가는 레이싱 코스터 타고 다시 허리케인 한 번 더 탔나? 레츠 트위스트 타고 네, 열다섯 번째 썬더볼트.
<laughs> 일단 나가자.
아마존.
어, 자, 팅 몇 번째?
세 번째.
예.
오늘 티 몇 번 탈 거야? 백 번.
<laughs> 어. 야.
네, 그냥 하루 종일 타고 있어요. <laughs>
너무 많이 타서 정신이 약간 나가서 현실 부, 구분이 안 나고
네. 지금 꽤 <laughs> 가만히 있는데 약간 움직이는 것 같아.
약간 꿈 같아요.
네. 그리고 저 배터리 삼 퍼센트밖에 없어요. 큰일 났어.
어, 약간 들렸다 갈래?
되는 느낌? 끝. 끝.
오늘 하루는 정말 개 알차고 십십십십십 레전드였던 하루였습니다.
끝. 예, 맞아요.
왜냐면요, 저희는 오늘 스물다섯 개의 어트랙션을 탔고요.
<laughs> 아, 잠깐만, 나 배터리.
곤돌라 빼고 스물다섯 개를 탔습니다.
어머.